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은 군사 무기 관련한 소식이 별로 없고 아주 중요한 중국 관련한 소식이 있어서 중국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국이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이슬람 교도에 대한 탄압을 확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중공은 이슬람의 무서움을 잘 모르나 봅니다. 중국이 신장 위구르 자치구 내에 있는 무슬림들을 재교육한다는 명분으로 강제 수용시설을 무려 400여 개나 지었으며 이 가운데 수십여 개는 지난 2년간 늘어난 것이라고 호주 국책연구기관인 호주 전략정책연구소 ASPI가 현지 시각 9월 24일 밝혔습니다. ASPI는 최근 위성사진 분석을 통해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현재 건설 중인 14개를 포함해 380개의 강제 수용소를 확인했다면서 이 시설들은 중국이 직업교육훈련센터라고 주장하지만 실제로는 강제 수용소라고 지적했습니다. ASPI는 수용소는 여러 보안 등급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이번 증거는 중국 정부가 수용소 억류 수감자들을 사회로 내보냈다는 주장과 달리 지속적으로 수감 인원을 늘려왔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지적하며 중국 정부의 인권 탄압을 비판했습니다. ASPI는 또 중국은 이 수용자들을 강제 노역에 동원하고 있으며 외부 인권단체나 기자, 외교관들의 수용소 인근 접근을 철저하게 차단하고 있다 라며 이 시설들이 단순한 직업교육기관이라는 중국 측의 주장은 거짓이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중국은 위구르족 무슬림 중 남성들은 수용소로, 젊은 여성들은 한족과 강제 결혼시키고 그렇지 않은 여성들에게는 강제 피임 시술을 시키는 등 민족 말살 정책을 최근 크게 강화하고 있는데요. 21세기에 일어나고 있는 이 상상을 초월한 인권 탄압에 전 세계인의 비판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직업교육훈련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직업교육훈련원처럼 보입니까? 직업교육훈련원 왜 이렇게 철조망은 높을까요? 또 다른 사진, 아까 철조망 높은 그런 사진 보셨죠? 그건 누가 봐도 교도소 사진이죠. 어떻게 이게 직업훈련원 사진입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나이 많은 사람 지금 직업훈련시켜서 뭐 하겠다는 것입니까? 그래서 여기는 직업훈련이 아니고 그냥 남성들을 잡아 가두는 그리고 이슬람, 그리고 이 위구르족 이 문화, 민족 모든 것을 말살하는 그런 수용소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 무려 이게 380개나 된다. 정말 무서운 일이죠. 신장 위구르 같은 경우는 인구가 한 2200만, 최근 그 자료가 없어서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한 2200만 가량 되는데, 그런데 이 중에서 한 1200만 명 정도가 위구르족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절반 조금 넘게가 위구르족이었는데, 이 인원들을 어떻게든지 줄여서 한족과 동화시키고 그리고 아예 없애버리고 하는 그런 정책을 지금 계속 추진하고 있는 것이죠. 만만디라고 하듯이 아주 긴 그런 타임 스케줄을 가지고 아주 상당히 수십 년 후에는 그냥 이 위구르족 자체가 거의 명맥을 상실하는 이런 상황으로 몰고 가게끔 하는 것이죠. 지금 이제 내몽골 자치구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 몽골인보다 한족이 더 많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힘을 빼버리는 것이죠. 이렇게 지금 하려고 하는데 여기는 내몽골 자치구야 사실은 뭐 하북성 또 베이징하고 상당히 가깝기 때문에 한족들이 이주해서 들어가기가 상대적으로 용이하지만 이 신장 위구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멀죠. 그래서 한족들이 이제 이주하기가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절반 정도밖에 한족이 없는데, 물론 뭐 지금 중국의 한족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이 다 한족은 아니지만 어쨌든 통칭 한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완전히 민족 정기를 말살시키는 이런 행위들, 그리고 죄도 없이 지금 여기다 가둬놓고 이런 식으로 내보내지도 않고, 직업훈련을 시켰으면 내보내야죠. 훈련이 다 됐으면. 그런데 내보내지 않고 점점 점점 쌓여만 가고 있는 이 상황. 그러니까 이게는 민족 말살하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뭐 전 세계 글로벌 리더 국가라고 자처하면서 이런 짓을 한다? 황당한데, 두 번째 소식은 더 우려스러운 황당한 소식인데 어쩌면 중국이 큰 곤욕을 치를 수 있겠습니다. 중공의 위구르 무슬림 탄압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신장에서 이슬람이라는 종교의 흔적 자체를 지우기 위해 이슬람 사원인 모스크를 문자 그대로 쓸어버리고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중국이 신장 위구르 자치구 내에서 지난 2년간 이슬람 사원인 모스크 8,500개를 없애고 7,500개는 크고 작은 위해를 가해 기능을 상실할 정도로 파괴했다고 뉴욕타임즈가 현지 시각 9월 25일 보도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앞서 소개했던 호주 전략정책연구소의 보고서를 인용해서 중국이 신장에 있는 모스크의 3분의 2를 파괴했으며 3분의 1을 손상시켰다라며 이는 문화혁명 이후에 전례가 없는 완파와 말살 공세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중국의 이러한 움직임은 최근 내몽골 자치구와 조선족 자치주 등 소수민족의 민족문화 말살 정책과 궤를 같이 하는 것인데요. 중국은 종교가 중국 공산당의 지배체제 확립에 방해가 되는 요소로 판단해서 최근 소수민족의 종교 탄압에 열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중국 공산당의 이 같은 정책이 세계 곳곳의 지하디스트, 즉 이슬람 성전을 수행하는 전사들의 분노를 자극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지난 9월 15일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중공의 도를 넘는 무슬림 박해 때문에 세계 지하디스트들이 타겟이 미국에서 중국으로 바뀌고 있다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이 같은 우려는 최근 중국이 일대일로를 추진하며 대대적인 투자와 중국인 진출을 장려하고 있는 인도네시아, 스리랑카, 파키스탄에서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이들 지역에서는 각 지역의 무슬림 무장 세력에 의한 중국인 공격이 점차 빈도와 강도를 늘려가고 있는 추세인데요. 중국 공산당, 과거 소련과 미국을 괴롭혔던 세계에서 가장 독한 전사들인 지하디스트들까지 적으로 만들었으니까 앞으로 상당히 피곤하겠습니다. 이 위구르족들이 이슬람이지 않습니까? 무슬림이죠. 한 1200만 명 된다고 하니까 크고 작은 이 모스크 사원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중에 3분의 1을 파괴시키고 3분의 1은 아예 그냥 무력화시켰다 이거예요. 이게 진짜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8,500개를 파괴시켜버리고, 아까 사진에서 보셨듯이 완전히 그냥 있던 그 위성사진 보셨듯이 그냥 평탄화시켜가지고 그냥 숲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무슬림들이 분노를 하는 것이고, 특히 위구르족은 중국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투르크메니스탄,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그리고 멀리는 사우디아라비아, 터키까지 흩어져 있어요. 수만 명씩. 그래서 그 나라들에 있는 이런 그 위구르족들을 중심으로 한 무슬림들이 이거 가만두면 안 된다 라고 지금 뭐 여론이 나오고 있고, 또 최근에 일대일로를 통해서 인도네시아, 스리랑카, 파키스탄 이런 곳에 많은 중국 자본이 들어왔고, 그러면서 그 해당 국가의 국가기관 산업들을 완전히 고혈을 빨아들이고 있는 이 상황들이 있죠. 그래서 이 지역들에서 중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파괴 행위, 공격 행위가 늘어나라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인도네시아는 제마 이슬라미아라고 하는 아주 큰 무장단체가 있는데, 여기에서 중국에 대해서 대대적인 공격을 준비하려다가 이제 사전에 발각되어서 일망타진되었던 적이 있고, 그리고 스리랑카 같은 경우도 그들이 가장 사랑하는 큰 항구 도시 중에 하나인 함반토타 항구, 이거를 지금 중국이 일대일로 하고 하면서 차관 빌려주고 차관 가지고 그들이 사실은 중국 자본 다 들어와서 그 중국인의 건설회사가 들어와서 사실은 뭐 이익금 다 가져가면서 스리랑카가 그 차관을 갚을 능력이 없는 거 알면서 그래서 이제 니들 못 갚으니까 그럼 이 항구 99년 동안 우리가 운영한다 라고 99년 동안 뺏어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스리랑카 국민들이 분노해서 돌 던지고 데모하고 시위하고, 그리고 이제 파키스탄 정부는 중국하고 굉장히 친밀하지만 이 파키스탄의 전략적 항구, 그리고 바로 이란 옆에 있어요. 카라치라고 하는 항구, 이걸 또 역시 스리랑카의 함반토타처럼 그런 식으로 중국이 지금 먹어버렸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좀 더 강력하게 파키스탄 자체가 무슬림 국가 아닙니까? 스리랑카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 파키스탄의 무슬림들이 완전히 들고 일어나서 이 중국을 적으로 규정하고, 그런데 이런 상황은 또 최근에 미국이 아프가니스탄에서 탈레반들과 평화협정을 체결하면서 이제 아프가니스탄 철수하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하고 또 맞물려 있어요.
아프가니스탄의 탈레반이라든지 뭐 이런 세력들이 뭔가 자신이 적이 있어야 계속 유지가 되죠. 그래서 미국하고 지금 평화협정 체결하고 이렇게 하면은 자신들이 존립 기반 자체가 계속 싸워나가야 자신들은 유지가 되는데 싸워나가야 할 상대가 없죠. 그래서 그 상대를 지금 중국으로 이 신장 위구르에 대한 이 무지막지한 모스크 파괴 이런 것들을 명분으로 중국으로 그들의 칼날을 돌리고 있다라는 것인데, 사실 이 아프가니스탄에서 그 오랫동안 늪에 빠져있던 무슬림들과의 전쟁에서 늪에 빠져있던 소련이 망했고, 미국은 정말 큰일 날 뻔했죠. 그래서 금융위기 맞았죠, 미국도. 그러면 이제 중국이 다음 타겟이 과연 제대로 될 것인가. 저도 미국이 이런 부분까지도 사실은 염두에 두고 큰 그림에서 조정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이 조정이 제대로 먹혀가지고 이슬람의 적은 바로 중국이다 라고 해서 중국에게 큰 곤혹을 치를 수 있고, 또는 이 뭐 이슬람 종교를 믿는 그 무슬림들이 종교의 자유를 중국에서 획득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